이번 순서는 촛불 피켓자랑 순서입니다. 촛불! 자, 오늘도 어제 어, 부쩍이나 많이 터진 개소리들로 인해서 좋은 짤들이 많이 생산됐더라고요. 그래서 짤을 먼저 가져왔습니다. 짤 띄워주시죠. 자, 아, 이거 오늘 새벽에 재난문자 받으셨죠? 어우, 정말 너무 깜짝 놀랐죠? 무슨 생각하셨어요? 아, 진짜 잠 다 깨고 진짜 잠도 안 오고 불안, 불안증이 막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짤이, 어, 글이 있었습니다. 근데 비상계엄이라는 단어가 집단 트라우마로 남긴 했나 봐. 다들 잠 설치고 피곤해하고 신경쇠약 상태인. 하지만 이겨내자 하면서 이 저 재난문자 받고 전쟁이나 이 차 계엄 난 줄 알았다고. 네. 그렇지만 우리는 계엄이 터지고 재난문자를 받지 못했습니다. 기억하시죠? 그 수많은 재난문자 속에서도 계엄이 터졌는데 재난문자를 안 보내요? 정말 열받았었습니다. 자, 다음 거 볼까요? 아, 요것도 재난문자 보, 받고 그 새벽의 상태 짤인데요. 돼지 새끼 얼굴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면서 결국 싶었음. 개짧을, 개짧은 시간에 별 생각을 다 했다. 아, 우리 국민들이 진짜 이 정도면은 계엄 트라우마를 겪고 있는 게 확실합니다. 빨리 일상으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네, 또 다음 짤 보겠습니다. 아, 이 짤은 와, 갤럭시 에이아이 성능 봐. 보셨어요? 첫 번째 사진에서 깜짝같이 윤석열을 지워버렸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그런 사진들 보면은 집에서 갤럭시 쓰시는 분들은 에이아이를 이렇게 계속 우리, 우리 어차피 우리 역사에서 지워질 인물이잖아요. 그러니까 지우는 그 연습들을 좀 해서 저희한테 짤을 보내주시면 싹 모아보겠습니다. 윤석열이 없던 세상으로 돌아가고 싶어요. 그렇죠? 네, 좋습니다. 자, 다음 거 보겠습니다. 아, 이거는 진짜 웃겨서 가졌는데 지금 엠비씨에서 선거 방송준비팀 행정사무 제작 보조 직무 채용을 하고 있나 봐요. 근데 밑에 댓글이 뭐냐면 기각은 없을 거라는 엠비씨의 진심, 조기 대선을 위한 철저한 준비. <laughs> 엠비씨 기계 넘칩니다. 네, 엠비씨 우리 시민들이 꼭 지키겠습니다. 어, 아주 멋진 대선 방송, 선거 방송 기대하겠습니다. 자, 그럼 현장에 있는 피켓 소개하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감독님 하나 잡아주십시오.
어, 약간, 약간 노출을 조금 낮춰주세요. 저녁 먹고 잠들어서 결석한 어제 그제. 나도 좀 자고 싶을 때 자고 쉬고 싶을 때 쉬게. 이제 좀 꺼지거라! 네, 국민들은 잠을 못 자는데 윤석열은 헌재에서 잠을 자고 있어요. 어우, 정말 때리고 싶죠? 자, 다음 사진 보겠습니다. 권현세! 우리 시조, 다, 시조의 달인 선생님 오셨습니다. 권현세 삼행시 경건하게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띄워주십시오. 권력에 아부하여 허영을 쫓아본들 영혼을 빼앗기곤 사람이 될 수 없네. 세상사 인과응보라 나락길만 남았다. 아, 기억납니다. 이거 교과서에서 배웠던 삼삼사였나? 그 시조 그 법칙 있지 않습니까? 사사삼이었나? 아, 기억이 가물가물하네요. <laughs> 네. 자, 고맙습니다. 다음 거 보겠습니다. 아니, <laughs> 이어지는 이 정도면은 권영세 잡으러 다니시는 선생님들 다 여기 와 계신 거예요. 자, 삼행시 한번 지금 어, 읽어보겠습니다. 외쳐주시죠. 권력에 빌붙어서 이권을 챙기느라 영혼을 저당 잡혀 짐승이 되었다네. 세상을 우습게 보다 역사 죄인 되었네. 어, 진짜 점점 잘 써주시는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자, 다음 거 보겠습니다. 석열아, 파면길만 걷자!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 아시죠? 성의 없는 그림체. 아, 좋습니다. 윤석열한테 너무 잘 어울리는 그림체. 감사합니다. 자, 다음 것도 보겠습니다. 국민의힘 에너지 이라는 가면을 쓰고 있지만 겪어본 국민은 다음과 같이 읽는다. 국민의 집, 국민의 암, 국력 사유화 당, 국민 고열짜는 당, 국민과 요원한 당, 국민 분열의 힘! 다음 장이 있습니다. 다음 장이 있습니다. 저희 지금 요원 트라우마를 지금 걸, 걸려 있어가지고. <laughs> 자, 손이 얼어서 지금 안 넘겨지시는데요. 자, 넘겼습니다. 성공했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계속 있구나. 이게 시리즈예요. 국민 힘든당, 국민 기만당, 국민 현혹당, 국민 무시당, 국민 계명당, 국민 내란당, 국, 국가 역정당, 국권이 <laughs> 국권이 유지당. <laughs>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있습니까? 야! <laughs> <laughs> 야, 이거 아 패기가 느껴져요. 기득의 힘, 구태의 힘, 굴림의 힘, 검찰의 힘, 법기술의 힘, 궤변의 힘, 여사의 힘, 도사의 힘, 외세 결탁의 힘. 야, 나에 또 있어. 야, 국감 입상당, 국혐당, 극혐당, 국민황당, 국민창피하당, 석고대죄하고 윤건희 특검에 동참하라! 예, 국민의힘이 아마 좀 있으면 이제 정당 해산이 될 텐데, 그러면은 또 새 정당을 만들 거잖아요? 그럼 이제 아마 이름 공모를 할 거예요. 그러면 요거 지금 쓰신 거 가서 꼭 공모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다음 거 보겠습니다. 석열아, 너 헌재 나올 때 메이크업하고 머리도 했더라. 난 지난주 엠비씨 인터뷰에 쌩얼로 나와서 그거 보고 우리 엄마 화장 좀 하지 좀 그랬냐고 전화 왔는데, 또 우리 아빠한테 혼났다. 날도 추운데 재수하는 아이까지 집회에 데리고 갔다고. <laughs> 내가 이 나이에 너 때문에 아빠한테 혼나야겠냐? 아이, 아직 재수 이 저기 수능까지 좀 시간이 있으니까 이월에 끝날 거니까, 그쵸? 네, 이월까지 깔끔하게 우리가 끝내고 우리 재수하는 친구들 공부 열심히 할 수 있게 행복한 세상 만들어 봅시다. 예, 아, 고맙습니다. 자, 다음 거 보겠습니다. 호수 위의 달그림자가 되어버린 어리석은 멧돼지의 내란의 밤, 호수로 맞아봐야 정신 차리겠니? 대항고래 시추사부터 진실을 밝혀라! 어, 호수로 맞는 거는 어떻게 맞는 거예요? <laughs> 아, 이해했습니다. 호스, 호스. 아, 근데 호수로 맞는다고 생각하니까 더 시원한 것 같아가지고. 예, 호수 이렇게 빠뜨리고 싶어요. 자, 다음 거 보겠습니다. 대통령 권한대행 아닌 내란 수괴 대행 중에 뭐가 뭐가 최상모가 어서 목을 내어라. 국정농단 공천개입, 세금 슈킹, 내란 지시, 수괴, 수괴, 김건희야 어서 목을 내어라. 네, 빨리 우리가 김건희 목도 쳐야 됩니다. 김건희 관련된 내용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서 뭐 충분히 김건희 구속까지 아, 사월 안에는 갈 수 있지 않을까. 내란죄 판결이 언제쯤 나죠? 한 칠월쯤 나나요? 유월쯤 나나요? 육 개월 안에 아마 구속되고 기소되고 수사를 해야 되니까 그 안에 김건희가 내란 수괴 수괴인 거 밝혀낼 수 있겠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촛불을 계속 들어야 됩니다. <laughs> 자, 우리는 이제 평생 헤어질 일이 없습니다. 이제 열심히 함께 김건희 잡을 때까지 함께 싸워주십시오.
네, 오늘의 피켓 자랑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요거, 자, 요거 잡아주세요. 여기. 여기 아주 소란스러워. 이거 잡질 않으면 지나가질 않아요. 국민의힘은 나치의 힘이다! 요 매너도 잡아주십시오. 아무래도 안 되겠어요. 이거는 한번 잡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죠. 김지선 대표님 팬클럽. 고맙습니다. 네, 늘 감사드리고요. 오늘부터는 이제 해산 선언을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음만 받겠습니다.